우리나라 달러 환율이 멈출 줄 모르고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중 1480원대에 도달하기도 했고 이는 2008년 11월 이후 처음 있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직무정지가 됐고 바로 얼마 전 대통령 권한대행의 탄핵안도 가결되면서 대외적으로 봤을 때는 한국의 정치적 상황이 매우 불안하게 비춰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코스피 지수는 장중 한때 2400이 붕괴하기도 하였습니다. 평균적으로 160원대에서 170원대 사이를 움직이던 위안화 환율도 최근 200원을 돌파하며 우리나라가 얼마나 불안한 상황인지를 보여주는 듯 하였습니다. 문제는 오는 1월 20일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서 정책적인 변화가 얼마나 영향을 주냐인데 현재까지는 관세 정책으로 인해 부정적인 영향이 많을 것으로 추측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IMF에서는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2.0%로 하향한 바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을 1.9%로 전망하였습니다. 또한 탄핵에 따른 국정 혼란으로 1% 중반대까지 추락할 위험이 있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소비자 신뢰지수는 12월 24일 기준 88.4로 발표되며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된 국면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도 앞으로 인하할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금리를 인하하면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내용 같이 공부해보았고요. 우리나라가 요즘 많이 어지러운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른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